경기도가 각 지역의 문화 자원을 담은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했습니다. 홍보 역할에 그치던 기존의 지자체 앱과는 다르게 교육과 체험 위주의 콘텐츠가 많다고 합니다. 최지현 기자가 소개합니다.
교과서와 연계된 오엑스 퀴즈를 풀고 각 지역의 테마 여행 장소가 어디일지 게임을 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제작된 앱. 경기도가 개발한 지자체 앱인 안양엔입니다. 단순히 지역 정보를 홍보하는 콘텐츠가 아니라 교육과 체험을 연결해 지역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장점입니다.
저희 앱의 기존 앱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재미가 있다는 점인데요. 그 인터랙티브, 요즘 쌍방향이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상호 소통이 가능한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
안양에 공개된 앱은 두 곳, 부천과 안성 앱이 더 개발됐습니다. 앱 안에는 문화공연과 맛집 검색, 교과서 연계 오엑스 퀴즈, 테마 코스 여행, 에스엔에스 연계 기능 등 다채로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. 경기도는 단계적으로 도내 서른한 개 전 시군 앱을 모두 개발할 계획입니다. 하지만 기존의 관공서 앱은 딱딱한 이미지가 강해 사용자들에게 크게 관심을 끌지 못했던 상황입니다. 홍보 전략과 각 지자체의 콘텐츠 업데이트가 보급률을 높이는 성공 관건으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. 개발된 지역 앱은 앱스토어와 안드로이드 마켓 등 각 통신사 마켓에서 각각 부천엔, 안양엔, 안성엔으로 검색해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. 지뉴스 플러스 최지연입니다.